안녕하세요 여러분. 장민호는 미스터트롯을 통해 대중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이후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경제적 성공을 이루어낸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의 수입과 자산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이번 영상에서는 그의 수익 구조와 성공 비결에 대해 자세히 다루어 보겠습니다. 먼저 장민호의 월 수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미스터트롯에 참가하기 전까지 장민호의 수입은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초기에는 소규모 공연과 행사에 주로 참여하며 월 수입이 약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미스터트롯에 참가한 이후 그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그에 따라 수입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현재 장민호의 월 수입은 약 일억 원에 달하며 그의 주요 수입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공연 및 행사비입니다. 미스터트롯에 참가하기 전까지 장민호는 소규모 행사에서 주로 활동하며 월평균 이백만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램 출연 이후 그의 행사비는 십 배 이상 증가하여 현재는 월 이천만 원을 넘는 수준입니다. 다양한 대규모 공연과 행사에서 그의 인기를 반영하듯 수익이 급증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음반 판매 수익입니다. 미스터트롯 참가 이전에는 그의 음반 판매 수익이 월 오십만 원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램 이후 그의 음반이 폭발적으로 팔리며 현재는 음반 판매 수익만으로 월 오천만 원 이상을 벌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많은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세 번째 수입원은 광고 및 스폰서십 계약입니다. 미스터트롯 참가 이후 여러 기업들이 그의 이미지와 인기를 활용하기 위해 다양한 광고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를 통해 장민호는 월 평균 삼천만 원의 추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미지가 대중적이고 신뢰감을 준다는 점이 광고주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장민호는 이렇게 급증한 수익을 통해 다양한 투자와 자산 증식을 이뤄냈습니다. 그는 최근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약 삼십억 원에 매입했으며, 이 아파트는 최신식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향후 부동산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경기도 남양주의 대형 단독주택을 약 이십억 원에 구입하여 가족과 함께 넓고 편안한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부동산 투자 외에도 금융투자를 통해 자산을 증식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식시장에 약 십억 원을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주요 대기업과 아이티 기업의 주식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시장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약 오억 원을 펀드와 채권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이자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이러한 금융투자는 그의 장기적인 재정적 안전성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는 최근 스타트업 기업에 대한 투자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약 삼억 원을 유망한 스타트업 기업에 투자하여 향후 큰 수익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분야에서의 성장을 도모하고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는 그의 미래 수익 구조를 더욱 탄탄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장민호의 재정적 성공은 그의 생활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최근 골프와 요트를 취미로 즐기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여행을 통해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음악적 아이디어를 얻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늘어난 수익을 통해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자선단체에 기부를 하고 있으며, 특히 어린이와 노인을 위한 복지 사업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사회에 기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자선 활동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그의 팬클럽인 민호 특공대도 이러한 자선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함께 기부와 봉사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팬미팅과 콘서트를 자주 열며 온라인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팬사랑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소통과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며 그를 더욱 사랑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이 담긴 노래와 열정적인 퍼포먼스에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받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공연 후 항상 팬들과의 소통 시간을 가지며 일일이 사인을 해주고 사진을 찍어주는 등 팬 서비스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팬사랑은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장민호는 최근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장민호는 단순히 잘생기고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모습이 너무 좋다라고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와 금융 분야의 전문가들은 장민호의 성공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그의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수익원을 바탕으로 그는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활동과 사회적 기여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장민호가 보여줄 더 큰 성공과 그가 펼칠 새로운 음악적 여정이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민호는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관심이 그에게 큰 힘이 되며 이를 바탕으로 더 좋은 활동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충격적인 콘텐츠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응원 덕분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댓글로 보고 싶은 주제나 개선할 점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항상 즐겁고 바뀌를 바랍니다.